보기보다 몸이 탄력 있군, 가주카. 하지만 반드시 실토하게 될 거야. 마지막으로 묻겠다. 클론만 크리스탈은 어딨나?
아우! 말했잖아. 크리스탈인지 빅토리아인지 몰라. 난 가죽카도 아니라고.
닥쳐라! 나도 생각 좀 하자. 오호, 경호원!
네, 여왕님.
레모네이드 좀 가져와. 속이 타는군.
음, 이건 식은 죽 먹기지.
에? 에?
좋아, 내가 뭘 해주면 말할 거지?
빅테리의 모든 라자니아를 준대도 절대 안
그때 서아가 한 시 반에 탔었나?
응?
돼.
한 시 반에 탔었나?
난 크리스탈의 진정 무한한 맛보고
유튜브 할 때?
몰라.
싶다고.
그런 거 아니야.
뭐? 에?
한 시간 맞을 거야.
잠깐!
어,
아, 그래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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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크리스탈이 어디든지 말해주지. 그 레모네이드 한 모금만 준다면. 음,
아주 별난 사차원 고양이라군.
한 시나 아니면 한 시 반 둘 중에서 하나겠지.
좋아, 그 이야기. 음,
음,
그래서 크리스탈은 어딨냐고?
음, 그래서 뭐?
그 입에 있는 건 뭐지?
아무것도 아니야. 난 그냥 음,